오늘 본문 말씀 예레미야 이십이 장을 중심으로요, 성공인생 실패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레미야를 보면 좀 어려운 이유가 뭐냐 하면요, 시간 순서가 좀 막 뒤죽박죽 돼 있는 경우가 많아요. 예레미야가 어느 날 갑자기 앉아가지고 쫙 순서대로 쓴 게 아니고요, 중간에 사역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네 있었던 얘기, 내 얘기 뭐 다 써라 그래가지고 나중에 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막 좀 순서가 뒤죽박죽 돼 있기도 하고요. 또 예레미야가 굉장히 많은 왕이 거쳐갑니다. 처음에 우리가 일 장에 시작할 때도 나왔었지만 요시야의 때부터 시드기야 왕까지거든요. 시드기야 왕이 마지막 왕이니까 요시야 왕 때부터 사역을 시작을 해서 유다가 멸망당할 때까지입니다. 그런데 그 사이의 왕이요, 요시야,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그리고 시드기야입니다. 다섯 왕이 거쳐가요. 예, 그런 사이를 보니까 굉장히 복잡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요시야 왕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요시야 왕. 요시야 왕은 어떤 왕이냐? 하나님께서 예, 함께 하셔서 성전을 재건하는, 그 이전에 굉장히 많이 망가져 있었던 여호와의 성전을 재건하고요. 그리고 우상을 타파하고, 그리고 성전을 재건하다가 여호와의 율법을 찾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읽고는 회개의 운동을 했었던, 그래서 잠시 여, 이 유다가 멸망당해가는 중에 잠깐 동안 부흥기를 겪는 시대가 바로 이 요시야 왕 때입니다. 그 이 요시야 왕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 하면 그 할아버지, 아버지의 아버지의 아버지가 히스기야거든요. 여러분 들어보셨죠? 히스기야 왕. 히스기야 왕도 하나님께서 보실 때 선한 왕이라고 인정해주는 왕입니다. 병들었을 때에 예, 낫게 해주시고 또 시계도 반대로 되돌리시기도 하고 뭐 이랬었던 왕입니다. 그런데 그가 병고침, 하나님께서 주신 병고침 이후에 실수를 하는 것이 뭐냐 하면, 예, 바벨론의 신하들에게, 이 사신들에게 예, 자기의 곡간을 다 보여줘. 성전의 곡간을 다 보여주면서 자랑을 합니다. 그게 그의 교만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바벨론에 이걸 다 옮겨버릴 거야 라는 저주를 내주시고, 그것이 결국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되는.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좀 애매한 게 뭐냐면요, 굉장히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을 했지만 잠깐 동안 교만했었던 왕이에요. 그래서 그 교만으로 인해서 너희가 멸망당할 거야. 그랬더니 또 히스기야가 뭐라고 하느냐면 내 때가 아니니 다행입니다. 뭐 이러는 왕이 바로 히스기야입니다. 근데 그 히스기야 왕 다음에 아들이요, 빠르게 죄악 가운데로 돌아가는데 그게 아주 유명한 므낫세 왕이거든요. 오십오 년 동안을 갖다 통치를 합니다. 그리고 그 므낫세 왕의 아들 아몬이 이 년을 통치를 해요. 그래서 오십칠 년 동안 아주 극한 악의 나라가 됩니다. 극하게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요. 그 사이에서 요시야가 왕이 되는 거거든요. 예, 요거를 좀 우리가 잘 기억하면 좋겠어요. 그런데 이 요시야 왕 때부터 시작을 하고, 그리고 나서는 요시야가 죽은 다음엔 바로 또 악한 왕들이 서게 되는데, 그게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이렇게 됩니다. 예, 그거를 좀 이제 염두에다 두고요. 그러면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시작이 되느냐 하면, 예레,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궁에 예, 말씀을 전하셔요. 지난 시간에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을 했었다 그랬죠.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 기적을 일으키시면 느부갓네살한테서 나를 좀 벗어나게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랬는데 하나님께서 거절하셨다 그랬어요. 그리고는 이어 나오는 이야기가 그 왕궁에 대한 신탁입니다. 왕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왕궁의 왕들로부터 모든 평민들까지 모두 들어야 될 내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뭘 요구하시느냐 하면 아주 단순해요. 여호와의 공의를 요구하세요. 여호와의 공의. 여호와께서 다윗의 보좌에 앉은 유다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게 뭐냐 하면, 너희들이 제사 지내는 방법이 틀렸으니 제사를 똑바로 드려. 이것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너희가 절기를 드리는데 절기를 실수했으니까 실수한 것 이거 잘 드려, 잘못 드린 거 하지 마. 뭐 짐승을 잡아서 이렇게 하는데 뭐 그거 너희들이 정결하지 못했으니까 정결예식 이런 걸 얘기하시는 게 아니고요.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뭐냐면 너희가 의롭고 바르게 행동하라, 이걸 요구하세요. 의롭고 바르게 행동하라. 그리고 나서는 아주 선명하게 앞부분에 우리가 읽으면 아주 선명하게 나오는 얘기가 뭔가요? 힘이 없어서 압제받는 사람들을, 그 다음에 혹은 사기당하는 사람들 지켜주라. 그리고 함께 살고 있는데 스스로를 지킬 수 없는 외국인들이나 또 누가 있죠? 고아나 과부를 너희가 함부로 악하게 굴지 말고 너희가 지켜줘야 된다, 이 얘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공의입니다. 죄가 없이 억울하게 죽는 이가 없도록 하라. 이것이 여호와의 공의예요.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게 뭔가요? 우리가 지식으로만 아는 게 아니고요. 그 지식이 우리의 삶으로 바뀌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유다와 그의 백성들과 예루살렘에 요구하시는 게 뭐냐면, 너희들이 나를 안다며, 나를 알고 있지, 나를 믿고 있지, 그러면 아는 대로 행해, 이거예요. 아는 대로 좀 제발 행해라. 그렇지 않으면 이것을 너희들이 잘 지키면 왕성할 것이고 기름질 것이고 형통할 것이지만, 지키지 않으면 너희들은 멸망하게 될 거야. 그러면서 비교해 주시는 게 뭐냐면요, 마치 길르앗의 수풀이나 레바논의 산봉우리처럼 내가 너희에게 형통함을 주든지 아니면 사막과 같이 멸망하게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해요.
레바논의 산봉우리는 레바논의 백향목이 나오는 곳이에요. 솔로몬의 성전을 지었었던, 그러니까 얼마나 풍요로운 곳이겠어요. 그곳과 사막을 비교하세요. 너희가 나를 따라오면 레바논의 산봉우리와 같을 거고, 그렇지 않고 나를 배신하면 사막과 같이 될 것이야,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죠. 그런데 이 얘기가요, 공의를 요구하시는 말씀이요, 성경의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수시로 나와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곳에서 너희가 여호와의 공의를 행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우리가 많이 듣지 못한 것 같아요. 왜 그러느냐? 우리가 갖고 있는 실수가 있어요. 많이 범하는 실수인데 뭐냐면 내가 듣고 싶은 말씀만 딱 골라 듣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듣고 싶은 말이 성경에서 한 구절이 나오면 아 하고 받는 거예요. 제가 가끔 드리는 말씀 있죠. 여호와께서 사랑하는 이에게 잠을 주실 거다. 그러면 예배 시간에 자꾸 졸면서 그 말씀을 딱 듣는 순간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이거 성경 굉장히 잘못 알고 있는 것이죠. 예, 그런데 우리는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하나 딱 박아놓으면요, 그러면 그 모든 것을 거기에 맞게 해석해서 받아들이는 습성이 있어요. 그런데 그 습성과 벗어나는 게 뭐냐 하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요, 내가 요구하는, 내가 원하는 그런 모습보다는 하나님의 공의가 흐르기를 원하시거든요. 그러려니까 우리의 희생이 필요해요. 예, 내가 원하는 모습이 좀 다른 그림이 그려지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우리가 자꾸 다른 생각들을 하고 그 다음에 성경에서 다른 것을 찾는 일들이 많은데요. 실제로 성경에는 이 언약이요, 아주 귀에 못이 박히도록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말씀이 얼마나 얼마나 오래되었고 그리고 얼마나 많이 선포되었는지 성경에 뭐라고까지 말씀하시느냐 하면, 예루살렘이 멸망을 당하고 나면 이방인들이 지나가다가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얘기할 거라는 거예요. 아니 저기 그렇게 잘, 잘 나가던 데가 왜 망했지? 그러면 이방인들끼리 하는 얘기가 지네들 하나님 여호와를 배신해서 저렇게 됐지. 이방인들도 그렇게 얘기할 거라는 거예요. 참 슬픈 이야기죠. 어쩌면 지금 현재 한국교회의 모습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삶을 잘 못 살아드리니까, 잘 못 살고 있으니까 믿지 않는 세상에서 우리를 손가락질하는 거예요. 저 예수 믿는 데는 애들이 예수가 저렇게 가르치지 않았을 텐데, 하나님 요구하는 게 저건 아닐 텐데 라고 손가락질하고 있을 거라는 것이죠. 예레미야 십 절, 오늘 본문 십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죽은 사람을 위해서 울지 말고 잡혀간 사람을 위해서 울라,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죽은 사람을 위해서 울지 말고 잡혀간 사람을 위해서 울라. 그 얘기에 죽은 사람은 누구를 지칭하느냐? 요시야를 지칭하고요. 잡혀간 사람은 살룸왕 여호아하스를 이야기합니다. 요시야의 아들입니다. 요시야는 우상숭배와 죄악으로 인해서 멸망으로 치닫고 있었던 유다의 마지막 불꽃을 피운 왕이라고 그랬죠. 근데 이 왕이요, 되게 일찍 죽습니다. 왜 죽느냐 하면 전쟁에서 전사를 해요. 왕들은 전쟁에서 전사할 일이 별로 없는데 전사를 하거든요. 그 전사를 하게 된 이유가 뭐냐 하면, 예, 요거 때문이에요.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게 바벨론, 앗수르, 애굽이 있다 그랬었죠. 예, 그림을 딱 이제 상상을 좀 해보십시오. 근데 앗수르가요, 그때 당시에 통이었어요. 제일 싸움을 잘했어요. 그래가지고 북이스라엘, 남유다를 그렇게 못살게 굴었었거든요. 앗수르가 애굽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바벨론은 앗수르의 속국 정도였어요. 예, 그런 시대가 오랫동안 오고 있다가 무슨 일이 벌어지게 되느냐 하면, 아, 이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멸망도 당하고, 그 다음에 남유다는 현재 어떤 상태냐? 앗수르에 의해서 굉장히 괴롭힘을 많이 당하고 있었는데, 이 바벨론이 파사와 힘을 합쳐가지고 앗수르와 전쟁을 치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앗수르를 이깁니다. 그래가지고는 앗수르가 계속 몰려서 도망을 가요. 도망을 가니까 이 가나안에서 가만히 생각하기를, 유다가 가만히 생각하기를, 앗수르가 힘이 약해지면 지금까지 우리를 괴롭혔는데, 아, 이 앗수르에게서 벗어날 수 있겠다, 이 생각을 누가 했을까요? 요시야가 하는 거예요. 요시야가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애굽은 다른 생각을 해요. 애굽은 어, 앗수르가 힘이 약해진다고? 바벨론이 어마어마하게 크고 있다고? 근데 유다는, 저 애굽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요 바벨론의 힘이 너무 세져서 우리를 못 살게 굴지 않을까? 그러려면 중간에 힘이 좀 약해진 앗수르가 그냥 살고 있는 게 좋겠죠. 중간에 껴있으니까. 그래서 애굽, 저 앗수르와 바벨론이 마지막 일전을 치르려고 할 때, 그때 애굽이 앗수르를 도와주려고 출병을 합니다. 그러면 거쳐 지나가야 되는 데가 어디냐? 유다를 거쳐 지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 애굽이 앗수르를 도와주면 누구의 생각과 달라지는 거예요? 요시야의 생각과 달라지는 거예요. 요시야는 앗수르가 약해지면 우리가 다시 힘이 분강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애굽이 살려놓으면 앗수르가 계속 우리한테 영향을 끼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생각해낸 게 뭐냐 하면, 요시야가 애굽의 바로 느고가 출병을 하는데 습격을 합니다. 그게 므깃도 전쟁이에요. 거기에서 전사를 해요. 예, 거기서 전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굉장히 슬퍼합니다. 예, 굉장히 위대한 왕이 거기에서 전사를 해요. 왕들은 전사할 일이 별로 없는데 거기에서 전사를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요, 죽은 사람을 위해서 너희가 울지 마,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잡혀간 자를 위해서 울라, 이 얘기는 뭐냐면요, 그때 올라가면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고 누구가 올라가서 이제 바벨론과 전쟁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서 졌단 말이에요. 그 돌아가서 막 패망을 해서 돌아가는 사이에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빨리 갔어야 되는데 막 화가 나면서 다시 이 유다를 지나오면서 그때 요시야가 죽고 왕으로 세워진 것이 살룸 왕 여호아하스인데 화가 나서 여호아스를 잡아가요. 여호아스를 폐허시켜서 애굽으로 잡아가고 그리고 세운 왕이 여호야김이에요. 예, 그러면서 잡혀간 왕이 누구예요? 여호아하스예요. 살룸 왕. 얘를 잡아갔다는 거죠. 근데 얘를 갖다가 더 걱정하라 하는 게 뭐냐면 요시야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이 세상의 삶이 끝난 거예요. 그러면 그는 구원받은 백성이고, 예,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누구를 더 걱정해야 되느냐? 살룸 왕 여호아하스예요. 왜냐? 유다 왕이, 유다의 왕이 외국으로 끌려가서 가족들도 다 끌려가서 거기서 죽을 거래요. 저주죠. 완전히 저주인 거예요. 그와 같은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 이거를 이제 성경이 얘기를 해줘요. 요시야와 살룸 왕의 차이가 뭐냐? 무엇 때문에 한 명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고 한 명은 저주를 받게 되었느냐? 그 이야기를 하는데 살룸 왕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자기의 왕궁을 화려하게 짓기 위해서 속임수를 부린 사람이래요. 어떤 속임수를 부렸느냐? 자기 백성들을 불러다가 일을 시켜놓고는 품삯을 주지 않았어요. 그리고는 그 속임수를 써가지고 왕궁을 아주 화려하게 잘 꾸몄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성경에서 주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화려한 왕궁을 가지고 있다고 네가 위대한 왕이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화려한 왕궁을 가지고 있다고 네가 위대한 왕이 아니야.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우리는 화려함이 위대한 건 줄 알고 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부유함이 위대함인 줄 알고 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건강함이 위대함인 줄 알고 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겉으로 그렇게 보이니까. 근데 화려함을 가지고서 네가 위대한 왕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란다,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누구를 말하느냐? 네 아버지 요시야를 얘기하는 거예요. 요시야는 어떤 왕이었느냐? 먹고 마시는 것에 자족할 줄 알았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하는 일마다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는 일마다 형통하셨대요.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셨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셨기 때문에. 십오 절과 십육 절이 되게 중요한 말씀이거든요. 제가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내가 백향목을 많이 사용하여 왕이 될 수 있겠느냐? 내 아버지가 먹거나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에 그가 형통하였었느냐? 그가 먹고 마실 때마다, 그리고 정의와 공의를 흘릴 때마다, 처음에 말한 대로 그럴 때마다 그가 형통했다. 하는 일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아주 좋은 결과물들을 얻어냈고 잘 되었다 하는 얘기예요. 또 십육 절에 이렇게 계속합니다. 그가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앎이라. 아주 선명하게 말씀하세요. 뭐라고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그들을 돕는 것, 그것 때문에 형통함을 입는 것, 여호와를 안다는 게 그런 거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안다는 것, 여호와를 믿는다는 게 뭐냐? 니네가 때에 따라서 절기에 예배를 잘 드리는 것, 좋은 짐승 잡는 것, 잡는 법을 아주 예민하게 하는 것, 이런 게 아니라 공의를 흘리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 것, 이게 나를 아는 거야 라고 아주 선명하게 말씀하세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였느니라. 이것이 나를 아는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반론이 없죠? 반론이 없어요. 여호와께서 직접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게 나를 아는 것이라. 사람들은 참 많이 갖고 싶어하는 게 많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따르면 많이 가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갖는 것보다 중요한 건 왜 가져야 되는지, 그걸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좀 기억하셔야 돼요. 여호아스 살룸왕이 잡혀간 다음에 그 다음에 왕을 하나를 세워놓고 가거든요. 잡아갈 때는 또 세워놔야 되잖아요. 세워놓은 게 여호야김입니다. 여호야김, 애굽왕 바로 느고가 살룸왕을 잡아가면서 여호야김을 갖다가 딱 세워놨어요. 그랬더니 바벨론이 이제 쫓아오면서 침공을 해왔거든요. 예, 바벨론이 침공을 해왔는데 보니까 예, 유다 저 애굽 왕이 세워놓은 왕이 있으니까 얼마나 짜증이 나겠어요. 그래가지고 돌아가는 길에 이 여호야김을 또 잡아가요. 그리고는 대신 세워놓은 왕이 여호야긴이에요. 예, 그래도 또 잡아갑니다. 그때 처음으로 잡혀가는 게 일 차 포로기예요. 바벨론으로 포로를 이제 끌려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일 차 포로기, 이 차 포로기, 삼 차에 의해서 끌려가거든요. 일 차에 여호야긴이 이제 끌려갑니다. 이때 누구가 함께 끌려가느냐? 아주 유명한 다니엘과 세 친구가 그때 끌려가는 거예요. 애굽에 세운 왕, 그리고 바벨론이 포로로 끌려가서 바벨론에서 죽습니다. 여호야김이. 그런데요, 뭐가 슬픔이냐? 아무도 그의 죽음을 슬퍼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무도 그의 죽음을 슬퍼하지 않는데요. 그의 죽음을 슬퍼할 만한 사람은 이미 다 죽었고, 그래서 그가 죽었는데 아무도 슬퍼하지 않는데요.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장례식장에 가서 누가 이제 상을 치르고 있는데 그 주변에 슬퍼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 어떻게 살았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죠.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것이죠. 심지어 뭐라고 얘기하느냐? 예루살렘 밖에 버려진 당나귀와 같은 장사를 지낼 거래요. 버려진 당나귀와 같이. 그 이유가 뭔 줄 아십니까? 예, 이유는 뭐냐? 네가 편안할 때, 잠깐 동안 좋은 살만할 때, 이런 얘기죠. 네가 편안할 때 내 말을 듣지 않아서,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라. 네가 아주 어려서부터 내 말을 안 듣는 게 습관이 되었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서운 이야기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게 습관이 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네가 멸망을 당하는 거야. 왕 셋을 비교를 하거든요. 요시야 왕은 왜 형통했나요? 여호와의 공의를 흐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기 때문에. 살룸왕, 그 다음에 여호야긴은 왜 멸망했나요? 속이고 공의를 꺾어버리고 그리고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고 그 순종하지 않는 것이 습관같이 돼서 그렇게 멸망을 당하는 거예요. 아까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은 뭔가를 많이 갖고 싶어 합니다. 건강도 갖고 싶어 하고 재산도 갖고 싶어 하고 권력도 갖고 싶어 합니다. 예, 많이 갖고 싶어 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것을 주시기도 하시죠. 근데 그것을 주느냐 안 주느냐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는 그걸 갖느냐 안 갖느냐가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 건 네가 가진 걸 어떻게 쓰느냐가 더 중요하다 그랬어요. 네가 그걸 왜 가지려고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공의를 위해서 사용하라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네가 권력을 가지면 그걸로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네가 재물을 가지면 그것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건강을 가지면 그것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넓힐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 권력과 재물과 지혜를 주신다면 그것은 그저 나의 스스로의 안락함과 나의 만족과 편안함을 위함이 아니라 여호와의 공의를 위해서 활용하라, 이 말씀인 거예요. 활용하라. 그러니 내 욕구가 하나님의 요구와 맞지 않을 때 어떻게 될까요? 우린 늘 그 사이에서 있는 거예요, 사실은. 나의 욕구와 하나님의 요구, 그게 맞지 않는다면 오히려 그것이 자꾸 부딪힌다면 권력과 재물과 지혜가 어쩌면 저주로 흐를 수 있다는 것이죠. 멸망의 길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요시야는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그 결과로 형통함을 얻은 거예요. 제사를 잘 드려서가 아니라 성전을 뭐 엄청나게 잘 만든 게 아니라 지금 선명하게 예레미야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요시야는 가난하고 궁핍하고 그런 자들을 변호한 결과 형통했다. 여호와를 안다는 것이 바로 이런 거야. 이렇게 아주 도망갈 수 없게 아주 선명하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자주 범하는 실수가 보고 싶은 것, 듣고 싶은 것만 보고 듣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정말 많은 성도들이 좋아하는 게 뭐냐면 구하라, 구할 것이고, 찾으라, 찾을 것이고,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얼마나 좋아요. 그렇지 않나요? 형통함을 이야기하고 그래서 뭐, 어? 설교하면서도 you can do it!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한동안 뭐 어마어마했었잖아요. 그런데 성경의 결말을 보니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말씀이 맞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구해서 구해지면 잘 사용하라. 여기까지가 완성인 거예요. 찾으라! 그럼 찾을 것이라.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잘 활용하라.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그럼 여호와의 사역을 위해서 잘 충성하라. 이 말씀이에요. 성경 말씀을 이렇게 앞뒤로 잘 맞춰보면 두드려서 문이 열리면 거기는 또 좁은 길이 있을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좁은 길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여호와의 요구는 생각하지 않고 오직 성취하는 것에만 매몰되면 우리가 그것에 많이 매몰되거든요. 하나님 이거 주십시오, 이거 주십시오, 이거 주십시오. 요구는 많아요. 근데 우리가 한번 오늘 생각해야 될 건 이걸 내가 왜 가져야 될지, 하나님께 요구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하나님 이거 주시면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구하라! 그러면 구할 것이고 그 구한 것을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공의를 위해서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야 우리 자녀들도 그러지 않겠어요? 우리 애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도대체 얘가 공부를 잘해서 진짜 아주 똑똑한 나쁜 놈이 되면 사회 악이 되는 거예요. 얘가 정말 똑똑하고 건강하고 잘 자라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쓰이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기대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빠지면 살룸왕이처럼 되는 거예요. 여호야김처럼 되는 거예요. 살룸의 비극이 우리 앞에 놓이게 될 것이라는 거죠. 백향목의 왕궁은 마련했지만 타국 가서 죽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왕노릇했지만 죽었는데 아무도 슬퍼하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비극 아니겠습니까? 여호와의 공의를 위해서 노력하십시다. 이것이 여호와를 아는 겁니다. 여호와의 공의를 위해서 내 이웃들을 바라보고 내 백성들을 바라보고 우리 가족들을 바라보는 것, 이게 여호와를 아는 거예요. 뭐 다른 얘기 없죠? 예, 성경이 정확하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른 번역본을 봐도 똑같이 그렇게 얘기해요. 이게 여호와를 아는 것이라. 이것이 참 믿음이라. 여러분, 참 여호와를 잘 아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 믿음으로 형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형통하십시다. 주의 공의와 함께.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가야 될 길인 줄 믿습니다.